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수능이 끝난 날 기억이 납니다. 저희 아이가 시험을 치고 왔는데 제가 저녁을 사주면서 잘 쳤어? 라고 한마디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첫 숟갈을 뜨기도 전에 아이가 달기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고개를 숙이더군요. 지 딴에는 시험을 망쳤다고 생각한 것이었겠죠. 제 마음이 너무 쓰리고 아팠습니다. 시험을 잘 치고 잘못 치고 그거를 떠나서 그 아이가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리는 그 장면을 봤을 때 어, 저도 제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너무 쓰라렸습니다. 제가 아이한테 그랬습니다. 고개 들어라. 너는 잘못한 것도 없고 부끄러워할 것도 없다. 너는 최선을 다했다. 너는 만점이다. 아빠한테는 만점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나중에 저 혼자 있게 됐을 때 저 또한 눈물이 나오더군요. 어, 여러분 지금 한동훈 국민의힘 전 비대위원장 어, 고개 숙이고 눈을 감고 총선 패배 관련한 입장 발표를 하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제가 한동훈 위원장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그겁니다. 한 위원장, 고개 드세요. 한 위원장은 잘못한 것도 없고 고개를 숙여야 될 이유는 더더군다나 없고 하나도 부끄러워할 것 없습니다. 그런데 한동훈 위원장이 주말에 새로 메시지를 냈더라고요. 저의 패배이지 여러분의 패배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냈습니다.
어, 제가 비슷한 얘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만 어, 총선이 끝난다든지 또는 당선된 이후라도 어떤 공약을 취소할 수밖에 없게 됐을 때 그때 그 정치인은 자신을 지지해준 사람에게 사과를 하고 자신을 지지해준 사람을 위로하고 그래야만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우리 정치판에서는 거의 유일하다시피, 특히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유권자들에게는 거의 유일하다시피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국민의 후, 후보를 지지했던 유권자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고 그리고 다시 일어서자는 약속을 내놓고 있습니다. 저의 패배일지언정 여러분의 패배는 아닙니다. 여러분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국민을 배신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또 한 번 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주말 글을 올렸는데요. 저의 패배이지 여러분의 패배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뜨거웠던 사월 오천구백육십 킬로미터 방방곡곡 유세장에서 뵌 여러분의 절실한 표정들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그 절실함으로도 이기지 못한 것, 여러분께 제가 빚을 졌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런 말을 우리가 누구에게서 듣습니까, 여러분? 아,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 이런 말을 들을 때 그래서 우리가 한동훈을 지지하고 한동훈을 좋아하고 한동훈을 믿었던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좋아했던 분들, 그리고 좋아하고 있는 분들, 아마 윤석열 대통령의 꺾이지 않는 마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원칙과 상식을 끝까지 관철하려고 하는 그 뚝심, 그리고 사심 없는 마음, 이런 것들을 높이 사고 기대를 걸고 희망을 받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국민, 국민의힘이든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이든 그 누가 됐든 그분들의 지지와 마음을 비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홍준표 대구시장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원색적으로 비난하는 말을 연이어 내놓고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저런 비판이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준표 시장, 우리나라 정통 보수당의 대표 또는 대선 주자로서 아주 귀중한 정치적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준표 시장, 이른바 구십 년대 엄청난 인기 드라마였던 모래시계의 그 모델이 됐던 대쪽 같은 검사, 권력에게 굴하지 않는 검사, 그 이미지로 정치를 하게 됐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에 대항할 수 있는 국민의힘 내에 가장 원로급에 해당하는 그런 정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카리스마가 보통이 아니고, 그리고 정세를 전체적으로 읽어내는 힘, 판단 능력, 판세를 볼 줄 아는 힘, 역시 보수당에 아주 필요한 그러한 식견을 가지고 있는 정치인이고 경륜이 이제 쌓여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을 가지고 그 누구를 세세하게 아라리콜콜이 비난하고 욕할 생각 저는 없습니다. 맡은 바 역할을 하면 되는 것이겠지요. 다만 주말을 지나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하는 말이 너무나 절절하게 와닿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정치인이 배신하지 않아야 할 대상은 여러분, 국민뿐입니다. 잘못을 바로 잡으려는 노력은 배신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사심이 없고 신중하기만 하다면 그렇습니다. 최근에 그 홍준표 대구시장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일컬어서 윤석열 대통령까지도 배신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또 비난을 했더라고요. 아마 그때 썼던 그 배신이라는 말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해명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나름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잘못을 바로 잡으려는 노력은 배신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라고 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말을 계속 좀 들어보겠습니다. 누가 저에 대해 그렇게 해준다면 잠깐은 유쾌하지 않더라도 결국 고맙게 생각할 겁니다. 그게 우리 공동체가 제대로 작동하는 방식일 테니까요. 정교하고 박력 있는 리더십이 국민의 이해와 지지를 만날 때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교해지기 위해 시간을 가지고 공부하고 성찰하겠습니다. 예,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 정교해지고 싶다. 정교해지겠다. 이제 이런 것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정치판에 뛰어든 것이 한 백 일 하고 보름쯤 밖에 안 됩니다. 반년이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어, 돌아보면 아, 그때는 이렇게 했어야 됐고 그 대목에서는 이렇게 했어야 됐고 라는 그런 일이 한두 가지겠습니까? 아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지금 스스로 혼자만의 이번 총선 백서를 쓰고 있을 것입니다. 아, 깨알 같은 노트 정리를 하면서 그 대목대목에 조금 더 세밀하고 정교하게 살피고 계획을 세우고 대처하지 못한 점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있을 겁니다. 그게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말하는 정교해지기 위해 공부하고 있다 라는 뜻이라고 저는 봅니다. 한동훈 위원장, 총선 후 열흘이 지났습니다. 실망하고 기운 빠질 수 있고 길이 잘 안 보여 답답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같이 힘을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잘 될 것입니다. 결국 잘 될 것이라는 한동훈 위원장의 이 위로 한마디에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후보와 한동훈 위원장을 응원하고 투표했던 많은 유권자들께서 눈물을 흘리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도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결국 잘 될 것이다 라는 말을 국민의힘 지도자들 중에 거의 유일하게 우리는 한동훈 위원장에게서 그 말을 듣고 있습니다.
정, 정말로 마음 둘 데가 없어서 갈팡질팡하고 방황하고 밤잠 못 이루신 우리 유권자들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그분들을 향해서 위로하고 어루만지고 힘이 탁 풀려버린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우게 하고 겨드랑이에 손을 넣어서 일어서시라고 힘을 북돋아주고 이런 사람이 한동훈 위원장 말고 누가 있습니까? 아무튼 총선이 끝난 직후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사퇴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기자회견에서 민심은 언제나 옳습니다. 국민의 선택을 받기에 부족했던 우리 당을 대표해서 국민께 사과드립니다. 선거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고 비대위원장에서 물러납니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열흘쯤 흘렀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본인은 물론이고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후보들을 지지하고 응원했던 그 유권자들을 향해서 결국은 잘 될 것이다 라는 말과 함께 저의 패배이지 여러분의 패배가 아니다. 여러분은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라는 말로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